하늘 아래 상반되는 두 존재는 섞일 수가 없다 하던가요. 푸르던 하늘은 붉게 물들고 푸르던 산천초목이 붉게 물드니 우리가 애써 가꾸었던 그 아름다운 풍경은 이미 저들에게 처참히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들의 침범에 뜻을 모아 대항하나 우리의 수가 적어 조금씩 형세가 밀리니 우리의 힘으로는 저 침략자들을 도저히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저희의 신이시여, 우리를 이 의미 없는 전쟁에서 구해주시고 저희를 부디 구원해주세요.
허, 버티네.
요, 용신님?
나도 많이 늙었군. 그런 것들을 상대로 시간을 지체하다니. 안 그런가? 흥! 허!
어? 이, 이게 용신님이다. 용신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셨다! 우리가 이긴 건가? 이렇게 간단히. 이미 전력의 수만 팔 할이 갔다. 그 와중에 정예는 전부 저자에게 갔어. 그런데 그 병력들이 다 전멸했단 말인가?
내가 바로 은하유일존! 내가 바로 용신! 나 자신이 곧 용의 모든 것이며 용의 모든 것이 곧 나 자신이니 너희는 전력의 대부분이 아니라 전력의 전부를 보냈어야 했다. 널 살려둔 이유는 단 하나다. 가서 알려라. 너희는 용을 죽이지 못한다.
류미르님, 류미르님, 류미르님. 아, 아, 수아니, 네, 슬슬 깨어나실 시간이 되어 모시러 왔습니다. 아, 음, 그래. 벌써 그런 시간이 되었나? 네, 그렇습니다만 혹시 좋은 꿈이라도 꾸고 계셨습니까? 음, 아무래도 과거에 있었던 일을 꿈으로 꾼 것 같아. 음, 그러셨군요. 알겠습니다. 준비는 다 되어 있으니 편하실 때에 가서 시작을 하시옵소서. <laughs> 그래, 고맙다, 수아야. 자, 그럼 시작해볼까?